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플래티넘 유기화학 제19장의 5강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중요한 NMR, 핵자기 공명 분광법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릴 거고, 자, 사실 NMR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건 NMR을 해석하는 거예요. NMR 스펙트럼을 해석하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거든. 그게 제일 중요해요. 특히 여러분이 대학원 과정 이후를 생각하고 실험이라고 하는 거를 기본적으로 하는 위치에 있다라고 하면은 NMR 스펙트럼의 해석은 진짜 중요합니다. 그리고 NMR 해석 잘하잖아요. 그러면 좀 우위에 있을 수 있어요. 그만큼 되게 중요해요. 유기화학적으로 NMR은 진짜 중요한. 자, 근데 이제 NMR이라고 하는 거를 찍게 되는 그 원리들, 개요들이 있는데, 여기는 진짜 되게 고급 chemistry 넘어가면 진짜 어려워요. 진짜 어렵고, 그냥 여기서 설명드릴 개요 부분은 아, 이런 거구나. 그냥 좀 간단한 수준에서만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사실 몰라도 문제는 없어요. 몰라도 문제는 없는데 NMR 스펙트럼 해석하기 위해서 그래도 알고 있으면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 내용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요 부분이고, 자, NMR, 핵자기 공명 분광법이고, 줄임말로 Nuclear Magnetic Resonance Spectroscopy, 줄여서 NMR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NMR은 화합물의 골격, 특히 탄소, 수소 사이의 골격을 정확히 알려주기 때문에 화학적 화합물 이제 구조 결정 시에 가장 강력하고 광범위하게 이용되는 분석 기술이다. 유기화학에서 얘가 다야. 앞쪽에 그 세 가지 있죠. 질량 분석법, 적외선 분광법, NMR. 얘가 90 이상이에요. 나머지 앞에 것들 5밖에 안 돼. 얘가 90 이상이에요. 자, 그럼 이제 모든 원자들의 경우에 다 NMR을 찍을 수 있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가장 많이 찍는 게 프로톤 NMR, 수소, 그리고 이제 카본 NMR, C13이라고 부르는 거. 이거 두 개를 제일 많이 쓰고요. 요것들도 찍히긴 하는데 얘는 진짜 요것들과 관련된 실험을 하는 연구실에서만 찍게 돼요. 그리고 저걸 찍을 때는 따로 신청을 해야 되거든요. 되게 비싸요. 되게 비싸. 이건 진짜 찍을 일이 없어요. 제가 아무리 실험을 많이 해봤어도 이거 찍은 적은 없어요. 거의 대부분 프로톤이랑 카본을 찍게 되죠. 자, 이것과 같은 이제 원자핵들이 NMR 분광법으로 연구 분석될 수가 있다. 자, 프로톤 NMR은 분자 내 수소 원자의 종류와 수를 나타내는 데 사용을 하고요. 카본 NMR은 분자 내 탄소 원자의 종류와 수를 알아내는 데 사용을 합니다. 프로톤과 카본이 가장 대표적인 거예요. 자, NMR에서 에너지 공급원 라디오파, RF파라고 부르는 라디오파고, 이는 상당히 긴 파장을 가지고 있어서 에너지가 매우 낮습니다. 매우 낮은 특징을 가지고 있죠. 라디오파가 분자와 만나면 어떤 게 일어나냐면 큰 변화가 일어나지 못하고, 그러니까 에너지가 클수록 거기서 어떻게 보여지는 변화가 되게 큰 거예요. 근데 얘는 원자 핵의 스핀을 변화시켜요. 원자 핵의 스핀. 원자 핵의 스핀. 이걸 핵스핀 전이라고 얘기하죠. 이게 뭔지를 좀 볼 거야. 그래서 여기 라디오파는 핵스핀이라고 하는 거를 전이시킨다. 그럼 핵스핀이 먼저부터 봐야겠죠.
핵스핀, nuclear spin이라고 얘기하고, 원자핵이 홀수의 양성자 및 혹은 홀수의 중성자를 가지며 핵스핀이라고 하는 양자 역학적인 성질을 갖춥니다. 뭐 특별히 부르는 용어도 있긴 하죠. 핵스핀이라고 하는 양자 역학적인 성질을 갖추게 됩니다. 즉, 전하를 띤 입자가 내부의 축을 따라 자전하며 자기 모멘트라 부르는 자기장을 일으키게 돼요. 자기장을 일으키게 되죠. 짝수의 양성자와 중성자를 가지고 있는 원자, 탄소처럼 요거는 성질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성 핵, 요거는 핵스핀을 가질 수 있는 원자들, 비자기성 핵, 핵스핀을 가질 수 없는 원자들. 이렇게 좀 구분해 주시고, 이게 핵스핀, odd, 그죠? 홀수개의 이제 질량값을 가지고 있는 거, 얘는 짝수의 질량값을 가지고 있는 원자들. 질량값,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얘는 핵스핀이 존재하는 거고, 얘는 핵스핀이 존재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주로 찍는 프로톤과 카본은 당연히 핵스핀이 존재하고요. 자, 핵스핀의 방향은 이렇게 정해지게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핵스핀이라고 하는 게 카본이랑 프로톤에서는 있고, 그렇기 때문에 NMR을 찍을 수 있다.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양성자들의 자기장 배향은 공간에서 무질서하게 배열되어 있어요. 공간에서 무질서하게 배열되어 있지만, 만약에 이제 그 상태에다가 강한 외부 자기장, B0라고 부르는 강한 외부 자기장을 걸려주게 되거든요. 얘는 NMR 기계를 이용해서 외부 자기장을 걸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무질서하게 배열되어 있던 이 핵스핀이 두 가지 방향으로 딱 배열이 됩니다. 외부 자기장의 방향과 평행한데 그 방향이 같은 것과 반대인 것. 핵이 외부 자기장 B0와 같은 방향으로 놓여있는 낮은 에너지 상태, 같은 방향이면 에너지가 좀 더 낮아요. 그걸 우리가 알파 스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핵이 외부 자기장 B0와 반대 방향으로 놓여진다. 핵스핀의 방향이, 걔를 베타 스핀 상태라고 얘기를 해요. 알파 스핀 상태와 베타 스핀 상태. 근데 그 에너지 차이는 엄청 작아요. 차이값이 뭐야? 0.4 줄 per 몰밖에 안 돼요. 0.4 줄 per 몰. 그러니까 저 정도의 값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이용해야 핵스핀 사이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라디오파가 에너지가 엄청 낮은 거죠. 그래서 그 점 기억해 두시고, 그래서 이렇게 무작위적으로 여러 방향으로 존재했었던 외부 자기장이 없는 상태에서 외부 자기장 B0가 이렇게 걸리면 이것과 평행하게 존재하는, 그러니까 알파 스핀, 반대로 존재하는 거 뭐? 베타 스핀이 존재한다. 에너지는 뭐가 더 낮다? 알파 스핀이 더 낮고 베타 스핀이 좀 더 높다. 근데 그 차이가 크지는 않다. 자, 두 상태의 에너지 차이, 델타 E값, 알파 스핀과 베타 스핀의 에너지 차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두 상태의 에너지 차이에 해당하는 에너지, 그게 라디오파 에너지와 같은 그 범위 내에 들어가거든.
자, 그 에너지가 외부에서 주어지게 되면은 핵스핀의 변이가 일어나요. 변화. 핵스핀이 변화가 돼요. 알파 스핀에서 베타 스핀 상태로 바뀌어요. 외부에서 에너지가 주어졌으니까 핵스핀이 전이가 일어나는 거야. 알파에서 베타로. 에너지가 높아질 수 있잖아. 왜? 에너지 받았으니까. 자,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스핀 플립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때 원자 핵이 외부 자기장과 공명 상태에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외부 자기장이 이렇게 제시가 되는 거야. 지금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 P0가 이렇게 제시가 되니까 같은 방향이니까 알파 스핀이잖아. 얘가 알파 스핀이야. 알파 스핀. 거기에 이 에너지 차이만큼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제시가 되는 거야. 그게 라디오파 에너지가 되는 거죠. 라디오파를 흡수하게 되면은 핵스핀이 뒤집어져요. 알파 스핀이었던 게 뭘로? 베타 스핀으로. 높은 에너지 상태로 변화가 되죠. 이게 핵스핀의 전이다. 아시겠죠? 이때 두 가지 변수가 NMR을 특성화하게 되는데, 첫 번째, 외부 자기장 B0의 크기. 외부 자기장 크기를 우리가 테슬라. 그렇죠? 그 자동차 회사의 테슬라 같은 그거예요. 테슬라. 외부 자기장 B0의 크기에 따라서 그 이제 알파 스핀과 베타 스핀의 에너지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공명을 일으키는 데 사용한 전자기파의 진동수에 따라서도 이제 차이가 나게 되죠. 그래서 보시면 공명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진동수와 공명을 일으키는데, 공명이라는 게 뭐였어? 앞쪽에 알파 스핀이 베타 스핀으로 핵스핀이 전이가 되는 거잖아. 그때 필요한 진동수가 외부 자기장의 세기와 비례한 거예요. 외부 자기장의 세기가 비례한 거예요. 바꿔 말하면 외부 자기장의 세기가 크다. 외부 자기장의 세기가 크다. 그러면 두 알파 스핀과 베타 스핀의 에너지 차이가 큰 거야. 에너지 차이가 커지는 거야. 그러면 더 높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라디오파를 흡수해야지 스핀의 스플릿, 즉 전이가 일어나겠죠. 그래서 외부 자기장의 세기가 커질수록 핵의 두 스핀 상태의 에너지 차이가 커지고 그에 따라서 공명을 일으킬 때 필요한 진동수도 높아지게 된다. 근데 좋은 NMR 기계는 외부 자기장의 세기가 무조건 큽니다. 커요. 그래서 알파 스핀과 베타 스핀의 에너지 차이를 크게 하는 거야. 그래야 굉장히 선택성을 높여서, 우리가 resolution이라고 하는데 resolution을 키울 수가 있어요. 이게 CH 결합들이 물론 이제 각각의 탄소 원자의 성격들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나겠지만 그 정도 크기가 아주 크지 않거든. 그러니까 차이를 키워야 돼. 알파 스핀과 베타 스핀의 에너지 차이를 키워야 그 resolution이 좋아져요. 자, 얘가 제로야. 제로. 외부 자기장이 제로일 때는 차이가 없겠지. 근데 외부 자기장의 크기가 4.70 테슬라다. 그럼 얘가 NMR로 해석을 했을 때 300MHz짜리거든. 저게 제일 많이 쓰는, 제일 흔한 NMR 기기가 300MHz짜리 NMR이에요. 이때는 이 알파 스핀과 베타 스핀 에너지 차이가 몇이야? 8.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제곱의 킬로줄 per 몰이야. 겁나 작아요. 겁나 작은 값이야. 그러니까 이 값을 키워야 탄소 원자와 수소 원자의 그 결합들에 대한 선택성을 키울 수 있다는 얘기야. 아시겠죠? 그게 resolution이 좋다는 걸로 해석이 되는 거죠. 만약에 B0가 11.7이다. 얘가 500MHz짜리거든. 그러면 그 값의 크기가 2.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제곱 kJ per 몰이다. 자, 특정 양성자가 흡수를 일으키는 진동수는 양성자 주위의 전자 환경에 따라 달라져요. 앞쪽은 이제 외부 자기장의 크기에 따라서 본 거고, 특정 양성자가 흡수를 일으키는 진동수는 양성자 주위의 전자 환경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럼 왜 전자 환경에 따라 달라지느냐? 이런 걸 보기인데, 자, 저 전자로부터 뭐가 만들어져요. 뭐냐면 유도자기장이라는 게 만들어져. 유도자기장. 자, 전자 역시 전하를 띤 움직이는 입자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걸어준 자기장 B0, 외부 자기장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자기장을 생성하게 되는데 그걸 뭐라 불러? 유도자기장이라고 불러요. 자, 얘가 B0, 외부 자기장이야. 그러면 이 원자 핵 주변에 전자가 있죠. 전자가 이렇게 회전한단 말이야. 이 회전하는 전자, 이렇게 회전하죠. 이렇게 회전하는 전자가 만들어내는 유도자기장이 생기고요. 유도자기장이. 그 유도자기장의 방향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외부 자기장과 반대야. 반대. 반대. 아시겠죠? 그래서 양성자에 영향을 미치는 두 가지 자기장, 외부 자기장과 순환하는 전자 밀도에 의해서 생성되는 유도자기장. 이거의 상대적인 크기에 따라서 그 양성자가 느끼는 외부 자기장의 크기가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양성자가 흡수를 일으키는 진동수가 결정이 된다. 자, 현대 NMR 분광기는 일정한 세기의 B0를 가해준 다음에 클수록 좋아요. 모든 양성자가 공명을 일으킬 수 있도록 좁은 범위의 진동수를 가해주며 NMR은 이 미세한 차이를 구분을 해서 그 피크들을 이제 다르게 검출이 되는 거죠. 이게 NMR 기계인데 아마 여러분이 대학원 과정 가서 실험을 하시면 많이 찍으시게 될 거예요. 본인이 찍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요거 테크니션 분들이 계시대요. 되게 잘 찍어주는 그런 분들이 찍어줄 수도 있어요. 요게 NMR 기계고 여기에 이제 액체 질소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샘플을 이렇게 넣게 되면 이 안으로 들어가서 막 회전하는 거죠. 샘플 튜브를 이렇게 회전을 해요. 그래서 저기서 찍고 이제 콘솔이 있고 여기서 이제 검출이 되는 거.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데 뭐 이런 기계 구성까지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가서 대학원 과정 가시면 찍는 거 그래도 처음엔 알려줘요. 선배가. 그러면 그걸 찍으면 됩니다. 아니면 찍어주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학교마다 좀 다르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고. 자, NMR 스펙트럼에서 신호의 세기를 ppm 단위로 표시를 하게 되고요. 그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화학적 이동, chemical shift라고 해야 합니다. Chemical shift. 화학적 이동의 척도는 델타라고 표현이 되죠.
자, NMR 흡수는 되게 날카로운 신호로 나타내지게 되고 왼쪽으로 갈수록 화학적인 이동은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proton NMR을 찍게 되면은 0에서 12 정도, 오른쪽 끝단이 0이고요. 왼쪽 끝단이 보통 10에 넘어가는 10에서 12 정도까지. 근데 10을 넘어가는 경우는 보통 이제 알데하이드나 카복실산 같은 작용기를 가지고 있을 때만 넘어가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면 보통 0에서 9 정도, 거기 사이에서 대부분 끊습니다. 거기 안에서 피크 다 나오니까. 자, 그리고 이제 용어적으로 높은 장, 낮은 장이라고 부르는데 그냥 upfield, downfield라고 하는 용어로 해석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는 거의 대부분 다 영어로 써요. 영어로. Upfield, downfield라고 써요. Upfield가 오른쪽을 의미해요. NMR 스펙트럼상 오른쪽. Downfield는 왼쪽. 아시겠죠? 상대적인 위치를 나타내기 위해서 쓰는 거고, 그러면 이것들이 어느 위치에서 검출이 되는지를 따지려면은, 그러니까 ppm 값이 얼마가 되는지, 델타 값이 얼마가 되는지를 따지려면은 기준이 있어야 돼. 얘는 기준이 있어야 돼. 기준이 뭐냐면 TMS라고 하는 거. Tetramethylsilane이에요. 얘가 0ppm이에요. 0ppm. 그러면 tetramethylsilane을 우리가 넣어줘야 되냐? 기준 물질로 삼아야 되니까 그랬을 필요는 없어요. 왜? NMR 용매 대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픽이 딱 나오고요. 그거에 따라서 나머지 피크들의 위치가 자동적으로 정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준해 주시면 되고, 얘가 upfield예요. 그리고 얘가 downfield다. 자, 이게 NMR 스펙트럼. 요 피크들. 아, 이건 진짜 보면 볼수록 되게 많이 찍었으니까. 그러니까 몇천 번 찍었을걸요, 아마? 몇천 번까지는 안 되나? 그럼 될 것 같은데. 되게 많이 찍었어요. 그래서 이게 NMR 스펙트럼이다 라고 하는 거고, 이거 잘 찍어야 돼요. 잘 찍어야 돼. 예쁘게 해석하기 좋게끔. 자, 델타 단위로 나타내는 NMR 흡수의 화학적 이동은 사용한 분광기의 진동수에 관계없이 일정하다. 무슨 말이냐면요. 4ppm에서 관찰이 됐어. 4ppm, 여기 뭐야? 4.5까지 안 되는 거야? 4.3 정도에서 피크이 관찰이 됐어. 4.3이라고 피크이 지정이 됐어, 위치가. 그러면 이거를 300MHz짜리에서 찍던, 500MHz짜리에서 찍던, 아니면 900MHz짜리에서 찍던, 900MHz 이런 거는 되게 비쌀 거예요. 진짜 비싸요. 그럼 이제 픽이 진짜 샤프하게 굉장히 resolution이 좋습니다. 자, 그 어디서 찍든 위치가 똑같아. 3.4로. 기준을 딱 0으로 잡으면 저 위치들은 어느 NMR 스펙트럼을 가지고 찍던 다 똑같습니다. 자, 그 얘기야. 델타 단위로 나타난 NMR 흡수는 흡수의 화학적 이동은 사용한 분광기의 진동수에 관계없이 일정하다. 그럼 왜 굳이 높은 세기의 외부 자기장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걸 찍느냐? 말씀드렸잖아. Resolution이 좋다니까.
이게 peak이 되게 겹쳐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CH 결합들의 성격이 아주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비슷한 위치들에서 굉장히 많이 관찰이 되거든. 그럼 peak이 되게 많이 겹쳐요. 겹쳐. 근데 높은 장세기의 기기를 쓰게 되면은 그 겹쳐진 게 많이 분리가 돼. resolution이 좋아지는 거야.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이 볼 때 지금 되게 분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이 느껴지는 NMR 스펙트럼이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 얘는 제일 분리가 안 된 거예요. 분리는 가장 샤프하게 peak들이 존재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얘 900, 200, 920짜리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이게 벌어지는 거야. 가운데 있던 게 이렇게 벌어지는 셈. Resolution이 좋아진다고 하는 게. 자, 보세요. 여기 부분이 이렇게 peak들이 broad하게 나오는, 이렇게 broad하게 나오는 것보다 진짜 이렇게 샤프하게 나오는 게 좋은 거야. 이렇게 샤프하게 나와야 돼. 외부 자기장의 크기가 큰 걸 쓰면 이렇게 샤프하게 peak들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겹쳐졌던 게 이렇게 샤프하게 나오면 분리가 돼서 보일 수 있는 거죠. 진짜 가능하면은 좋은 거 찍는 게 무조건 좋아요. NMR은. 아시겠죠? 자, 화학적 이동의 계산 이렇게 이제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메가헤르츠 단위로 나타낸 분광기의 진동수, 뭐 300이든 500이든 뭐 700이든 뭐 그걸 쓰는 거고요. 관찰된 화학적 이동, TMS로부터의 이제 헤르츠 수, 이게 되겠죠. 그럼 델타 값이 나옵니다. 뭐 3이 되든 뭐 5가 되든 뭐가 되든 이게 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계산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관련된 문제 좀 풀어보고 그 다음 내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프로톤 NMR 흡수가 200MHz에서 작동하는 분광기에서 얻어졌다. 각각을 델타 단위로 바꾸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델타 단위로 바꾸려면은 여기 지금 ABCD에서 제공된 이 헤르츠로 제공된 값, 요게 이제 TMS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 그거를 측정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측정된 헤르츠로 나타낸 값을 뭘로 나눠주시면 돼? 여기서는 200MHz니까 200으로 나눠주시면 되는 거죠. A번 같은 경우에는 1454를 200으로 나눠주시면 되고, B는 610을 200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똑같은 방법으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그럼 A를 계산해 보면 얘는 델타 단위로 몇이 되냐면 7.27이 돼요. 그리고 B는 델타 단위로 610을 200으로 나눈 거니까 3.05가 됩니다. 자, C는 693을 나눈 거니까 3.46이 되고요. 마지막 D는 1060을 나눈 거니까 델타 5.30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되는 거. 이건 뭐 쉽게 해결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3번. 아세톤의 proton NMR 스펙트럼을 200MHz짜리네요. 200MHz에서 작동하는 기기로 얻을 때 2.1 ppm에서, 이게 델타 값이잖아요. 2.1 ppm, 이게 델타 값이에요. 2.1 ppm에서 하나의 날카로운 흡수선이 관찰된다. 아세톤의 흡수선은 TMS로부터 낮은 장 쪽으로 몇 헤르츠에서 나타나는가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거는 이제 제시된 값이 요건 이제 다른 거죠. 자, 델타 값이 2.1이야. 그쵸? 얘는 여기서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 X 헤르츠가 되겠죠? 요거를 뭘로 나눈 거죠? 200MHz로 나눈 거죠. 그럼 요거 X는 바로 계산이 되겠죠. 몇이 됐냐면 420이 되겠죠? 420Hz만큼 TMS로부터 낮은 장, downfield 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제 관찰이 되는 거고요. 자, B번 proton NMR 스펙트럼이 500MHz, 500MHz 기기로 얻는다면 흡수선의 위치는 몇 ppm에서 나타나겠는가? 이거 델타 값 물어본 거잖아요. 델타 값은 몇 헤르츠, 몇 메가헤르츠짜리의 기기에서 찍었느냐에 상관없이 동일하죠. 그래서 얘도 2.1 ppm에서 관찰이 됩니다. 자, C번. 이 500MHz 공명은 TMS로부터 낮은 장 쪽으로 몇 헤르츠에 해당하는가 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자, 그럼 이것도 이제 A번에 계산한 것과 똑같은 거죠. 델타 값이 계산이 되어 있잖아. 2.1로. 근데 이번에는 500MHz짜리래. X 헤르츠만큼 떨어져 있는 거. 자, 그럼 이거 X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요거 몇이 나오냐면은, 자, 계산해 보시면 1050이 나옵니다. 그래서 500MHz짜리로 찍으면 이 델타 2.1에서 나타나는 피크은 TMS로부터 낮은 장 쪽으로 1050Hz만큼 떨어진 위치에서 관찰이 되는 겁니다. 계산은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NMR 스펙트럼을 보시면 NMR 스펙트럼부터 네 가지 정보를 알 수 있어요. 네 가지 정보. 네 가지 정보. 첫 번째는 이제 신호의 개수예요. 신호의 개수. 저 신호의 개수는 화합물 내에 있는 서로 다른 양성자의 수예요. 양성자의 수. 서로 다른 특징. 이게 전자적인 밀도가 다르다는 의미로 해석해 주시면 되거든요. 서로 다른 양성자라고 하는 거는 서로 다른 전자적인 밀도를 가지고 있는 양성자가 몇 개가 존재하는지에 따라서 픽의 개수가 달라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신호의 위치인데 얘는 그 양성자의 전자적인 밀도 차이에 의해서 뭐가 전자가 더 풍부하고 뭐가 전도가 더 부족한지 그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호를 일으키는 양성자의 전자적인 환경을 알 수 있어요. 위치에 따라서. 개수는 서로 다른 전자적인 환경에 놓여 있는 게 몇 개인지 아는 거고, 얘는 어떠한 전자적인 환경에 놓여 있는지를 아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신호의 세기는 그 피크, 그 피크은 몇 개의 양성자가 그 피크의 위치를 나타내느냐, 그러니까 양성자의 수를 의미하는 거고, 그 다음에 NMR에서 제일 중요하고 제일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게 바로 이거죠. 신호의 모양, 갈라짐이라고 하는 게 생기거든. 스핀, 스핀, splitting이라 해. 스핀, 스핀, splitting. 그냥 피크이 이렇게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얘가 뭐 이렇게 갈라지고 막, 뭐 얘도 막 갈라지고 막 이래요. 처음에 보면 되게 어지러워. 갈라져요. 얘는 이웃하는 양성자의 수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분석 툴로서 진짜 유용한 거지. 그 피크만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주변에 위치하는 것들의 성격까지 알 수 있거든. 그럼 그것들을 조합을 하잖아요. 그럼 NMR만 가지고 그 화합물의 구조도 분석할 수 있죠. 천연물 분석하시는 분들은 진짜 도사들이거든. NMR 스펙트럼 딱 보면은 대충 구조가 나온대요. 물론 이제 본인들이 관심 있고 많이 연구됐던 분야에 대한 거긴 하겠지만, 확실히 분석하는 능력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이제 proton NMR 스펙트럼에 대한 개요 부분을 말씀드렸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실제 요것들을 다 볼 거야. 하나씩 보는 거야. 신호의 개수에 따라서 어떤 특징인지 볼 거고, 신호의 위치에 따라서 어떤 특징인지 볼 거고, 그 다음에 신호의 세기, 이건 뭐 큰 의미가 없고, 마지막에 이제 신호의 모양까지 요 각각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다음 시간부터 설명을 드리게 될 겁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